아, 오늘 또 한 가지 언급할 게 있네요. 뭐냐면은 청와대에서 나온 그 문건, 캐비닛에서 나온 문건 있지 않습니까? 이 문제에 대해서 다시 추가 언급을 해볼까 합니다. 이제 정유라 건 이야기할 때는 너무 길어져 가지고 그만 잠깐 청와대 문건을 언급하는 걸로 취지, 대통령 기록물 이런 부분만 언급을 했지 않습니까? 에, 다시 그래서 이어서 여기에 또 붙이기로 하겠습니다. 에, 뭐냐면은 이 문건이 에, 현재 여기저기 어, 문서가 낱장으로 요즘도 나오고 있는가 봅니다. 그런데 이제 원 기본 무더기로 나온 것이 바로 전 비서실장, 그러니까 이병기 씨, 이원종 씨, 이, 이 사람들이 근무할 당시 이때 이제 주로 쏟아졌다 이거죠. 그런데 그때가 이천십오 년 삼월 이일에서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일일까지입니다. 그러니까 한 일 년 상간 되겠죠? 일 년 조금 넘겠습니다. 이 기간 때 그 몽땅 쏟아진 겁니다. 그런데 이천십사 년 정윤회 씨 문서 유출, 이래 이 사건 때문에 청와대에서 보안을 강화했다 이겁니다. 어떤 보안을 강화했느냐? 이제 뭐 다른 보안도 강화했겠지만은 청와대에서는 특수용지를 사용했다는 것이죠. 특수용지. 그런데 이 특수용지는 그 안에 금속실이 오백 개가 아주 가늘게 들어있는 것이죠. 이게 그 기업 같은데 아주 보안 강화하는 데서도 이걸 쓴다고 그래요. 그런데 이 특수용지는 특징이 뭐냐? 복사기에 강한 빛을 쐬면은, 그래 외부의 빛이 쏘이면은 빛을 반사한다 이 말입니다. 그러니까 복사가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그 원리로 사진을 찍어도 원본 이미지가 안 찍힌다 이런 것이죠. 그러니까 복사본 빼가기도 어렵고, 또 이 용지를 들고 나가게 되면 찢어서 들고 나가도 검색대에서 걸리는 거죠. 이제 검색대가 청와대에 설치돼 가지고 걸리게 돼 있다는 거죠. 캐비넷에서 문서가 나오고 청와대 대변인이 브리핑을 할 때 그랬지 않습니까? 복사본을 검찰에 넘겼다. 청와대 안에서는 모두 특수용지를 사용했다. 그렇다면 이번에 나온 문서도 특수용지겠죠. 그렇죠? 근데 특수용지라면은 복사가 안 된다 그랬어요. 그러면 검찰에 넘길 때는 에, 이건 중요하다, 이 문서는 중요하다 이렇게 되면 손으로 일일이 적어서 옮겨서 복사본을 만들어 가지고 검찰에 넘겨야 되겠죠. 그렇게 해야 맞지 않습니까? 그렇지 않고 복사기로 복사를 했다, 아니면 뭘 촬영해 가지고 했다 하면 그거는 특수용지가 아니겠죠. 일반 용지겠죠.
그러면 일반 용지, 일반 용지 사용 안 했다는데 그 일반 용지는 또 어디서 나왔을까? 이런 문제가 이제 생겨버리지 않습니까? 그렇죠? 특수용지는 복사할 수 없다니까. 예, 특수용지라면은 복사를 뜰 때는 손으로 일일이 적어서 사본 만들어야 된다. 이제 이렇게 되는데 이것이 특수용지가 아니고 아, 정말 일반 용지다 이렇게 가정해 볼까요? 일반 용지다. 이제 가정입니다, 이거. 그렇다면은 그 일반 용지는 어디서 나왔냐, 이제 이런 것이 필요하거든요. 그렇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 일반 용지라면 그 일반 용지 어디서 났나? 이제 이렇게 한번 보기로 하겠습니다. 이 문서들은 그러면 어떻게 생산된 걸까요? 어디서 나온 걸까요? 특수용지가 아니라면 일반 용지로 만들어진 거라면은, 아, 물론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네요. 그 당시 청와대에서 주요 회의나 주요한 일은 특수용지에 기록을 하고 또 컴퓨터 안에 들어있는 문서들은 특수용지로만 출력을 하게 하고, 사사로운 개개인들이 생각하고 메모하고 또는 중요하지 않는 대화를 할 때는 일반 용지로 기록을 해라 이렇게 했을까요? 어디는 한쪽에는 특수용지, 한쪽에는 일반 용지 이렇게 된다면은 보안 강화에 별 의미가 없어지지 않습니까? 근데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겠네요. 어느 특정 부서만 특수용지를 사용하게 한다. 그것도 좀 그렇네요. 또 반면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특수용지 기록된 그런 대화가 아니라면은 그 별 중요한 대화가 아닌가 보다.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죠. 그렇지 않습니까? 일반 종이에, 일반 종이에 기록된 거라면 별스런 대화는 없는가 보다. 이렇게 볼 수도 있다는 것이죠. 그러나 이제 청와대에서 생산된 문서들은 일반 대화든 어떤 것이든 개인들이 생산한 거라도 또 뭔가 중요한 것들이 기록될 수는 있어요. 그래서 모두 전자기록화하고 대통령 기록물 이렇게 해가지고 보관을 별도로 하지 않습니까? 그리고 개개인들이 생산한 그런 문서들은 파기해라 이렇게 된 거 아닐까요? 물론 그 안에 내용들이 모두 그 회의하면서 각자 의견 내고 받고 이러면서 적고 이제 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 자체가 어떤 대통령하고 원래 연관되고 뭐가 되고 이제 이렇다 볼 수 없죠. 자기들 의미대로 인지한 대로 생각한 대로 의견 내고 적고 판단하고 하는 거니까, 또 청와대라는 것이 우리나라 각계각층에 일어난 일을 전부 관심 가지고 체크하고 의논하고 또 하는 곳이니까 당연히 무슨 일이 있으면 회의 책상 위에 올라오는 거지요. 예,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제 팔월 이십칠일 날이 이재용 부회장 구속 만기일입니다.
그리고 그 전에 일 심 판결이 나올 것이다. 이렇게 다들 예측하고 있는 지금 상당히 민감한 시기지 않습니까? 이런 부분 또 정유라 그 돌발 증언 이런 게 지금 같이 몰려 있습니다. 이 몰려 있는데 이로 인해서 또 어떤 판결이 나올 것이고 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냐, 거기에 있는 또 내용들이 실제로 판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있을까, 아니면 뭐 그렇지 않을까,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죠. 아무튼 어떻게 되더라도 전 정부 건은 모든 그 기록은 그 기록으로 관리하고 그런 것이 타당하다 이렇게 봅니다. 그런데 왜 이렇게 파기 안 된 문서들이 남아 있을까요? 그런데 왜 파기가 안 됐을까요? 그 어려운 상황에서는 당연히 다 파기를 했을 것 같은데요. 누군가 일부러 보란 듯이 살짝 놔둬버렸을까요? 오히려 넘겨주려고 굳이 이유를 대본다면 이런 거 아닐까요? 아마 탄핵 정국이다 보니까 워낙에 어수선하고 또 탄핵이 되냐 마냐 이런 부분도 있고 근무자들이 간두기도 하고 새로 오기도 하고 이런 과정이다 보니까 여기서 줄이겠습니다. 예, 걸리게 돼 있다는 거죠. 캐비넷에서 문서가 나오고 청와대 대변인이 브리핑을 할 때 그랬지 않습니까? 복사본을 검찰에 넘겼다. 청와대 안에서는 모두 특수용지를 사용했다. 그렇다면 이번에 나온 문서도 특수용지겠죠. 그렇죠? 근데 특수용지라면은 복사가 안 된다 그랬어요. 그러면 검찰에 넘길 때는 에, 이건 중요하다, 이 문서는 중요하다 이렇게 되면 손으로 일일이 적어서 옮겨서 복사본을 만들어 가지고 검찰에 넘겨야 되겠죠. 그렇게 해야 맞지 않습니까? 그렇지 않고 복사기로 복사를 했다, 아니면 뭘 촬영해 가지고 했다 하면 그거는 특수용지가 아니겠죠. 일반 용지겠죠. 그러면 일반 용지, 일반 용지 사용 안 했다는데 그 일반 용지는 또 어디서 나왔을까? 이런 문제가 이제 생겨버리지 않습니까? 그렇죠? 특수용지는 복사할 수 없다니까. 예, 특수용지라면은 복사를 뜰 때는 손으로 일일이 적어서 사본 만들어야 된다. 이제 이렇게 되는데 이것이 특수용지가 아니고 아 정말 일반 용지다 이렇게 가정해 볼까요? 일반 용지다. 이제 가정입니다, 이거. 그렇다면은 그 일반 용지는 어디서 나왔냐, 이제 이런 것이 필요하거든요. 그렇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 일반 용지라면 그 일반 용지 어디서 났나? 이제 이렇게 한번 보기로 하겠습니다. 이 문서들은 그러면 어떻게 생산된 걸까요? 어디서 나온 걸까요? 특수용지가 아니라면 일반 용지로 만들어진 거라면은 아, 물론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네요. 그 당시 청와대에서 주요 회의나 주요한 일은 특수용지에 기록을 하고 또 컴퓨터 안에 들어있는 문서들은 특수용지로만 출력을 하게 하고 사사로운 개개인들이 생각하고 메모하고 또는 중요하지 않는 대화를 할 때는 일반 용지로 기록을 해라 이렇게 했을까요? 어디는 한쪽에는 특수용지, 한쪽에는 일반 용지 이렇게 된다면은 보안 강화에 별 의미가 없어지지 않습니까? 근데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겠네요. 어느 특정 부서만 특수용지를 사용하게 한다. 그것도 좀 그렇네요. 또 반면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특수용지 기록된 그런 대화가 아니라면은 그 별 중요한 대화가 아닌가 보다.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죠. 그렇지 않습니까? 일반 종이에, 일반 종이에 기록된 거라면 별스런 대화는 없는가 보다. 이렇게 볼 수도 있다는 것이죠. 그러나 이제 청와대에서 생산된 문서들은 일반 대화든 어떤 것이든 개인들이 생산한 거라도 또 뭔가 중요한 것들이 기록될 수는 있어요. 그래서 그래 외부의 빛이 쏘이면은 빛을 반사한다 이 말입니다. 그러니까 복사가 안 되는 거지요. 그래서 그 원리로 사진을 찍어도 원본 이미지가 안 찍힌다 이런 것이죠. 그러니까 복사본 빼가기도 어렵고 또 이 용지를 들고 나가게 되면 찢어서 들고 나가도 검색대에서 걸리는 거죠. 이제 검색대가 청와대에 설치돼 가지고 걸리게 돼 있다는 거죠. 캐비넷에서 문서가 나오고 청와대 대변인이 브리핑을 할 때 그랬지 않습니까? 복사본을 검찰에 넘겼다. 청와대 안에서는 모두 특수용지를 사용했다. 그렇다면 이번에 나온 문서도 특수용지겠죠. 그렇죠? 근데 특수용지라면은 복사가 안 된다 그랬어요. 그러면 검찰에 넘길 때는 에, 이건 중요하다, 이 문서는 중요하다 이렇게 되면 손으로 일일이 적어서 옮겨서 복사본을 만들어 가지고 검찰에 넘겨야 되겠죠. 그렇게 해야 맞지 않습니까? 그렇지 않고 복사기로 복사를 했다, 아니면 뭘 촬영해 가지고 했다 하면 그거는 특수용지가 아니겠죠. 일반 용지겠죠. 그러면 일반 용지, 일반 용지 사용 안 했다는데 그 일반 용지는 또 어디서 나왔을까? 이런 문제가 이제 생겨버리지 않습니까? 그렇죠? 특수용지는 복사할 수 없다니까. 예, 특수용지라면은 복사를 뜰 때는 손으로 일일이 적어서 사본 만들어야 된다. 이제 이렇게 되는데 이것이 특수용지가 아니고 아, 정말 일반 용지다 이렇게 가정해 볼까요? 일반 용지다. 이제 가정입니다, 이거. 그렇다면은 그 일반 용지는 어디서 나왔냐, 이제 이런 것이 필요하거든요. 그렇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 일반 용지라면 그 일반 용지 어디서 났나? 이제 이렇게 한번 보기로 하겠습니다. 이 문서들은 그러면 어떻게 생산된 걸까요? 어디서 나온 걸까요? 특수용지가 아니라면 일반 용지로 만들어진 거라면은, 아, 물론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네요. 그 당시 청와대에서 주요 회의나 주요한 일은 특수용지에 기록을 하고 또 컴퓨터 안에 들어있는 문서들은 특수용지로만 출력을 하게 하고, 사사로운 개개인들이 생각하고 메모하고 또는 중요하지 않는 대화를 할 때는 일반 용지로 기록을 해라, 이렇게 했을까요? 어디는 한쪽에는 특수용지, 한쪽에는 일반 용지 이렇게 된다면은 보안 강화에 별 의미가 없어지지 않습니까? 근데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겠네요. 어느 특정 부서만 특수용지를 사용하게 한다. 그것도 좀 그렇네요. 또 반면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특수용지 기록된 그런 대화가 아니라면은 그 별 중요한 대화가